아까 나왔다. 항상성이 뭐였지? 항상 일정한 상태를 유지하는 성질. 환경이 변하더라도 상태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을 얘기합니다. 이때 신경과 호르몬이 할 수 있게끔 조절해 주는 건데, 자, 여기서 호르몬과 신경의 비교를 보게 되면 특징이 천천히 잘만 들으면 돼. 내가 충격받으면 아프다고 느끼고 바로 리액션을 취해줘야겠지.
네.
그래야 내 몸의 항상성을 유지하니까.
네.
근데 음식을 먹었다고 치자. 입에서 음식을 입을 거쳐서 식도, 위, 십이지장, 소장, 맹장, 대장, 직장, 항문으로 나가거든. 소화를 해. 그때 한 최소 16시간은 걸려. 그럼 소화하는데 16시간이나 걸리고 여러 기관에 작용을 해야 될 거야.
음.
호르몬 보자. 지속적이야 돼. 오래 걸리거든. 천천히 여기저기서.
음.
근데 내가 자극을 탁 줬어.
아,
그럼 어깨를 줬으면 어깨만 아파야지.
네.
그 고기만 자극을 받고 여기서만. 그 다음에 지금도 아파?
음.
지금은 괜찮지. 왜? 그때만 빨리 반응해야 되니까 문제를 풀면서 이게 그 지역에서 빨리 해야 될 거냐, 오랫동안 여기저기서 해야 할 거냐.
네.
빨리 해야 된다. 그럼 신경에서 관여한 거고, 여기저기서 오랫동안 해야 되는 거네.
음.
그럼 호르몬에서 하는 것이고.
음.
어떤 말인지 어휘, 느낌, 뉘앙스 차이점 알겠지?
네.
그 다음에 체온 조절을 보십시다. 체온 조절. 체온을 조절할 거야. 쉬워. 근데 이거는 좋은 점이 안 외워도 돼. 대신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 부분들 있죠. 이런 것들은 당연히 알고 있어야 되는데 잘 보자.
네.
정상 체온이었어. 근데 주위의 온도가 올라갔대요. 그럼 체온이 어떻게 된 거야? 높아진 거지.
높아졌어요.
그럼 어떻게 해줘야 돼?
낮춰야 돼요.
이때 고온의 자극을 받아.
네.
그러면 그렇군. 그러면서 피부 근처의 혈관을 확장해서 땀 분비를 증가시키면서 어떻게 돼? 호흡을 늦춰야지. 에너지가 만들어지. 그래서 열의 방출을 증가시켜서 체온을 낮추는. 반대로 주위의 온도가 낮아. 춥다라고 느끼는 거지.
네.
그러면 여기선 자, 어떻게 가냐면 세 군데로 빠지는 거야. 일로 가. 그래서 갑상샘을 자극하면 갑상샘 티록신이 분비되겠죠? 티록신이 뭐였었지?
뭐,
세포호흡을 촉진하니까 에너지가 만들어지지.
음.
또 하나, 근육을 바라락 떨어.
음.
추운 겨울날 오줌 싸고 나면 부르륵 떨리는 거 아니? 떨어. 안 떨면 너 남자 아니야.
<laughs>
왜 떠냐면 오줌에 내 몸 안에 있었기 때문에 그 오줌이 내 체온과 비슷해.
음.
그 오줌이 나가면 그 오줌에 있던 열이 어떻게 된 거야? 오줌하고 나갔으니까 내 체온이 어떻게 된다?
줄어요.
그러면서 바락 떠는 거야. 으. 그러면서 움직이게 하니까 열의 발생을 증가시키지. And 피부 근처로 가서 혈관을 수축해. 그래서 열의 방출을 줄이는 거지. 그러면 추울 때 발생을 늘리면서 방출을 감소시키는. 그러면 체온이 높아지겠죠.
네.
그때 추울 때 더울 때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되어지는 부분이야.
네.
오케이.